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냠냠님께서 질문해주신 말해줘와 말해줘 띄어쓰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정화가 불렀잖아요. 말해줘. 말해줘, 사실을 말해줘. 정말 네 마음을 보여줘. 얼만 사랑하는지, 얼마만큼인지. 됐고, 말해주다는 건 뭐죠? 말, 하다, 말하여 주다, 말해 주다. 즉 뭡니까? 이 주다는 뜻이 있나요? 없어요. 이런 거는. 이거는 이제 보조 용언이라고 합니다. 보조 용언. 본 용언은 이제 뜻을 갖고 있는 거. 말, 그러니까 즉 뭡니까? 말해주다는. 말해라. 그 뜻이죠. 그래서 본 용언과 보조 용언은 원칙이 뭡니까? 띄어 써야 합니다. 띄어 써야 하는데 붙여 쓰는 것을 허용합니다. 그러니까 뭡니까? 둘 다 된다. 근데 굳이 어느 게 맞느냐고 물어본다면 띄어 쓰는 게 맞다. 근데 그럼 이건 틀리냐? 이것도 맞다. 왜? 허용하니까. 원칙은 띄어 쓰는 거지만 붙여 쓰는 것도 허용을 한다. 안녕.